불법 촬영을 했다고 생각해 상대방의 휴대폰을 빼앗으면 폭행죄로 고소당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을 지워달라며 가방줄을 당기다가 폭행죄로 고소당해 재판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집회 참가자인 A씨는 B씨가 집회 장면을 찍자 해당 영상을 지워달라고 요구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A씨는 B씨가 메고 있던 가방줄을 붙잡고 밀고 당기는 등의 행동을 했습니다. 결국 A씨는 폭행죄로 기소돼 재판까지 받게 됐습니다. A씨는 집회 참가자들의 얼굴을 허락받지 않고 촬영한 영상물이 유포되는 걸 막기 위한 정당방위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1심에서는 A씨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고 A씨에게 벌금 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고 2심에 가서야 비로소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불법 촬영이 확실한 게 아니고 단순히 의심되는 경우라면 직접 상대방의 휴대폰을 빼앗기보다는 경찰에 신고하는 등 수사기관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현명하겠습니다.